안녕하십니까, 낭만수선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했듯이 정장 바지 아니면은 슬랙스, 뭐 치노 팬츠, 뭐 여러가지 바지에서 우리가 카브라, 롤업, 아 롤업이 아니죠. 어, 턴업 요 방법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난 시간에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했습니다. 우리가 카브라를 넣는 방법, 요런, 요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오는 어, 바지 기장 단처리법 중에 하나인데요. 어, 카브라하고 턴업이라는 말, 어, 우리가 다른 나라에서 쓰는 말하고 같이 한번 배워봤는데, 요 카브라 하는 접단의 너비는요, 일반적으로는 삼 점 오, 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좀 크게 하는 거, 넓게 하는 방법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까지도 합니다. 어, 옷 브랜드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좀 다르게 하는데, 어, 기본적인 거는 삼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삼 점 오 센티미터 폭만큼을 하려면은 요런 삼 점 오 센티미터에, 이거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제가 달력으로 만든 거예요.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어, 그래서 이렇게 종류별로 제가 다 갖춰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사이즈에 맞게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단. 어, 요거는 무엇으로 만들었냐 하면은, 우리 기본적으로 이런 달력 있죠. 탁상 달력. 어, 달력이 있으면은 요 달력 다 쓰고 나면은 이제 버리지 말고 요 뒤에 빳빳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폭을 잘라주는 거예요. 센티별로 이렇게, 센티별로 이렇게 폭을 잘라서 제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놨어요. 구멍을 여기 뚫어놔면은 나중에 옷걸이 같은데 뭐 거, 거는 데 있잖아요. 거는 곳에 딱 걸어 두시면은 나중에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씩 사이즈를 보고 우리가 요 폭을 정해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삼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요걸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두 가지 방법을 다리 한 개에 한 개씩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는데, 자, 우선 바지를 쫙 펴놓고 편안하게 펴놓고 당겨 올려서 이제 선긋기를 먼저 할게요. 두 가지 선 긋는 방법을 동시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줄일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를 한번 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서 십이 센티미터에 선을 긋겠습니다. 이렇게 그어주고 반대쪽에도 십이 센티미터 똑같이 선을 긋습니다. 자, 이렇게 긋으면은 아까 전에 우리 단너비를 이거 삼 점 오 센티미터 요 폭으로 한다 했기 때문에 요걸 깔아줍니다. 딱 깔아주고 그래서 선 긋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딱. 자, 여기가 기장선이고요. 자, 요 단너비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 칸 지금 했죠. 그리고 두 칸, 두 칸을 그어줍니다. 자, 두 칸 긋고 마지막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를 선 그어주면 됩니다. 이 센티미터. 자, 요렇게 해서 첫 번째 다리는 뒤에도 표시를 또 해줍니다. 아, 요게는 끌 필요 없겠네요. 요게 재단선이거든요.
자, 바로 재단하겠습니다. 이쪽 다리에는 오버록을 치가지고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자, 이쪽 다리에도 십이 센티미터씩 방법이 달라서 여러분들이 어, 따로 보셔야 됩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자, 이번에는 자를 이렇게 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 그었죠. 두 칸. 이번에는 세 칸입니다. 세 칸. 세 칸입니다. 세 칸을 그어주고, 아까 전에 여기에서 재단했는 거는 잘려나갔고, 우리는 요 기준, 요 두 번째, 어, 선에서 이 센티미터, 요거 똑같습니다. 선 끊는 거는 똑같아요. 여기서 이 센티미터. 재단선이 달라지는 거예요, 요게. 음. 자, 아까 전에는 여기를 재단했지만은 이번에는 요 끝에 세 칸째 되는, 한 칸, 두 칸, 세 칸째 되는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오버록식하고 제가 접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시접이 다르죠. 요 시접이고 요 시접이 달라요. 어. 그래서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 부분에는 이제 오버록식을 처리, 오버록 처리를 할 거고요. 끝을. 이쪽에는 다리미로 접어줄 거예요. 음. 그래서 요 부분 뒤쪽에도 똑같이 선을 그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선을 자, 그러면은 보세요. 얘는 오버록, 얘는 다리미로 접어주면 됩니다. 다리미 얘부터 먼저 접어놓고 요거는 오버록은 뒤에 제가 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 끝부분 제일 끝에 선, 어, 이 센티미터 긋는 이 선을 다리미로 다려주면 됩니다. 자, 이쪽 다리, 이쪽 다리는 오버록을 쳐서 오겠습니다. 자, 방금 오버록을 쳐가 왔습니다. 오버록, 이 방법은 오버록식. 자, 첫 번째로는 오버록식, 두 번째로는 접는 방법. 이건 다리미로만 꺾어줬습니다. 끝부분은 자르고 나서 오버록 처리 안 해도 돼요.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게. 자, 그러면은 미싱이, 미싱만 갖고 계시는 분들은 요 방법으로 하시고요. 미싱하고 오버록이 같이 있으신 분들은 요 방법으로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이제 어떻게 작업해야 되냐면은 작업 방법은 똑같아요. 얘랑 얘랑.
첫 번째 작업을 했을 때 선긋기, 그 선긋기에서 길이 차이가 좀 났었는 방법이 좀 다르지, 이 끝처리 방법 하는 거 지금부터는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보세요. 자, 다리미로 꺾어야 되는데 첫 번째 기장선, 이 기장선 바로 첫 번째 선 아래, 기장선 아래 첫 번째 선을 다리미로 꺾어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설명드릴 때 선에다가 동그라미 표시하는 거는 다리미로 접으라는 표시입니다. 음, 요게도 마찬가지 다리미로 접어준다. 우리끼리 서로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는 다리미로 꺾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리미로 한번 접어볼게요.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 자, 바지를 우선 뒤집어요. 뒤집어서 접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접는 방법이었네요. 자, 요렇게 선을 보면은 기장선이 있고 요 첫 번째 선, 요 첫 번째 선 기준으로 해서 다리미로 접어주면 됩니다. 자, 자, 첫 번째 방법인 오버록식 방법입니다. 오버록식 방법은 이렇게 다리미로 한번 접어놓고 이제 오버록 요 사이에, 오버록 쳤는 요 사이에 봉제를 해주면 돼요. 음. 자, 이렇게 오버록 쳤는 가운데 부분을 봉제하는 느낌으로 안솔기선부터, 요게 안솔기, 요거의 옆선이에요. 바깥솔기. 자, 여기서부터 봉제를 해나가겠습니다. 선은 좀 맞춰줬으면 좋겠습니다. 요 선 접힌 선이랑 요 시접선이랑 딱 맞추어서 봉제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 요때는 원단을 너무 당기면 이게 들리잖아요. 이래 되면 안 돼요. 바닥에 딱 원단이 붙도록 이렇게 딱 눌러주고 봉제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봐가지고 이제 요게가 기장선이었어요. 아까 접었는 거는 기장 첫 번째 선, 기장선 아래의 첫 번째 선. 그래서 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로 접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카브라예요. 접단. 예. 그래서 접어도 요 접으면 요게 선이 보이죠? 요 선대로 그대로 접으면 됩니다. 접어서 고정으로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요걸 고정시키는 고정박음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고정박음을 하겠습니다. 자, 초크선 따라 요게 접혔는 선 꺼놨는 요 선을 보고 그대로 접습니다. 딱 접어주고, 자, 대략 한 중간 지점, 접단의 중간 지점을 요렇게 여러분들이 접힌 단의 중간 지점에서부터 위로, 그러니까 기장 아래쪽으로 말고 위쪽으로 이렇게 선을 맞추어서 봉제를 해주면 됩니다. 박을 때는 요 선, 솔기선, 선상에다가 봉제하면 표시가 덜 나요.
왔다 갔다 한 두세 번 요렇게 박아주면 됩니다. 자, 요래 박아주면은 요게 선상에 박았기 때문에 크게 우리가 보기 싫지가 않아요. 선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자, 요렇게 봉제를 반대편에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반대편을 하는 거는 생략할게요. 네 개를 해야 돼요. 요거 하고 또 좀 다음 다리를 또 다 해야 돼요. 다 똑같아요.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접는 방법입니다. 접는 방법. 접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솔기선, 안솔기선, 안솔기선 여기서부터 봉제할 거예요. 여기, 여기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탁 뒤집어서, 자, 좀 전에는 오버록에 박으면 됐지만은 이번에는 오버록선이 아니라 접혔는 선, 접혔는 선을 우리 노루발, 왼쪽 노루발에 안쪽 날을 두고 턱을 맞추어서 끝상침을 놓는 개념입니다. 끝에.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눌러준 후에 봉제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봉제가 완성되었으면은 기장선이 요게예요. 요게하고 요게하고 같은 선이 존재하게 됩니다. 요걸 그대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고 요 안에 있는 선 보고 그냥 그대로 접어가지고 고정박음을 해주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보여줬던 작업입니다. 자, 이제 봉제를 했으면은 다리미로 접어주면 됩니다. 요 선이 있죠. 요 선대로 그대로 접어서 봉제를 하면 됩니다. 접어줄 때는 요 간격이 항상 일치하는지를 눈으로 잘 보면서 해야 돼요. 선 따라 접되 요 폭이 일정한가를 살피면서 여러분들이 다리미로 접어주셔야 됩니다. 카브라 턴업의 이 생명은 요 폭이 일정하게 접혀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초보분들은 저처럼 똑같이 공정을 빠뜨리지 말고 똑같이 작업을 해주셔야지 정확하게 작업이 돼요. 현장에서는 이런 작업들이 어느 정도 다 생략되기는요. 근데 그거는 눈이 자만큼 정확하게 될 숙련이 됐으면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숙련이 안 됐다면은 이렇게 다리미로 잘 꺾는 거를 미리 선부터 다 꺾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야 요 간격이 일정하단 말입니다. 이렇게 딱 일정하게 이쪽 다림, 저 다림질하고 이쪽 다림질하고 이렇게 한 후에 마지막에는 주름 접힌 선대로 이렇게 접어서 그대로 앞부분, 뒷부분 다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다림질을 해주면은 우리가 말하는 요 카브라, 카브라 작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접어 올렸는 통이 안 맞다면은 요 부분이 막 주글주글하게 됩니다. 그 부분은 밑으로 선을 더 벌려줘 가지고 통을 늘린 후에 작업을 해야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요렇게 살짝 좁아지는 형태예요. 좁아지는 형태라면은 여러분들이 만약 기장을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줄인대요. 이만큼을. 요 끝을 딱 맞추어서 대보니까 요만큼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요만큼만큼을 요 밑으로, 요 밑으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쏙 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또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커프 또는 턴업 그리고 카브라라고 부르는 명칭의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황을 좀 달리 했습니다. 이쪽에는 오버록 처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오버록 처리가 되어 있는 거고, 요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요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줘서 끝을 깨끗하게 시접을 꺾어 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작업. 이거는 접는 방법이고 얘는 오버록식 방법이었습니다. 오버록식 방법은요 원단의 두께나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무 원단이라든지 이렇게 작업을 이렇게 하는 거는 가능한데, 이 접는 방법은 깨끗하게 나올 수는 있으나 계절에 따라 옷이 두께가 두께감이 두꺼워지면은요 많이 이거 접, 접는 단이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얇으면서 좀 좋은 옷들 같은 경우에는 깨끗하게 이렇게 처리해 주고요. 저희가 어, 명품 같은 거는. 그리고 일반적인 수선 방법은 전부 다 오버록식 처리로 해가지고 카, 카브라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웠는 것 중에 요 단의 너비는 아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요게 센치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육 센티미터를 하겠다 하면은 기장선을 만약에 여기가 기장선이라면은 이거를 두 칸 끄세요. 한 칸 놓고 두 칸 끄고 마지막에는 이 센티미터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얘는 끝은 고정해 놓고 그 다음에 요 위에만 자꾸 폭 따라 바뀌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걸 활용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카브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따라 하시면 좋은데 오버록이 없다면은 요 방법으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미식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요 방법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낭만수선 김실장이었습니다.